이 번입니다. 식물들은요, 언제 식물들이 경쟁해야 하는지, 언제 가주어, 진주어, 협동하는 것이, 협력하는 것이 더 현명한지를 가늠합니다. 의주동의 간접 의문문들이 가늠하다의 목적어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개입니다. 병렬이겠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봐요. 식물이 경쟁할 때랑 경쟁 안 할 때를 가늠한대요. 똑똑하다고요. 이것을 뭐라 그래요? 둘 중에 하나를 할지를 결정한다라는 단어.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 결정하기 위해서 그들은 따져본대요. 똑똑하잖아요. 가늠하고 하니까. 에너지 비용입니다. 얼마의 인풋이 들어가는지를. 그러면 누구랑 비교해야 돼요? 인풋 대비 이익이 되겠죠. 이익과 비교해서 따져봅니다. 뭐에 대한 이익이죠? 향상된 성장과 향상된 지속성. 얼마나 향상됐냐, 얼마나 지속할 수 있느냐. 그것에 들어가는 이익, 여기서 얻어지는 이익과 비교해서 에너지 비용을 따져본다고요. 그래서 누가 더 컸었을 때만 한다? 이익이 더 컸었을 때만 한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예, 쉬워요. 예를 들면 한 식물이 일반적으로 시도해요. 더 크고 싶어 한대요. 누구보다? 가까이에 위치한 이웃보다요. 가까이에 위치한 이웃보다 더 크려고 한다고요. 왜요? 왜 크려고 해요? 우선적인 이용을 하려고요. 뭐를 이용하려고 할까요? 키는 햇볕과 관련이 되겠죠. 햇볕과 관련이 되겠죠. 자, 요렇게 한다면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한다면, 자, 시도를 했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만약에 그 이웃이 가까이에 위치한 이웃이, 이 말이죠. 그 이웃이 이미 엄청나게 커요. 엄청나게 크면, 그리고 만약에 얘는 그 종이라고 하는 건 요 식물이에요. 시도했던 그 식물이에요. 그 식물이 be likely to be lost. 이웃한 애, 키 큰 애, 키가 큰 애보다 애에게서 경쟁해서 뭐 할 것 같다면, 질 것 같다면, 질 것 같다면 그 식물은 뭐 할 것 같아요? 해요, 안 해요? 경쟁? 안 해요. Temper, 누그러뜨린다. 경쟁의 본능을 포기한다. 굉장히 똑똑하죠. 즉, 그 식물은 오직 경쟁합니다. 언제만? 경쟁이 필요할 때만. 똑똑하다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능력을 키워나가기 위해서. 그들 자신의 성장과 번식할 수 있는 능력, 번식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하는데 경쟁이 필요하다면 이렇게 경쟁을 하고요. 병렬 구조입니다. 그리고 경쟁이 가지고 있다면, 그냥 있다면으로 번역하는 게 훨씬 좋아요. 가능성을 갖고 있다면, 성공 가능성이 있다면 요 경우에만 경쟁을 하더라고요. 똑똑하다고요. 나머지는 포기한다고요. 그래서 병렬 구조 is랑 has가 병렬이었고 가능성이라는 단어도 봐놔야 되겠죠. 가능성, likelihood. 가능성이 있을 때만 하더라라는 거. 일드가 양보하다가 아니라 생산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필요한 결과를 산출했었을 때, 경쟁이 필요한 결과를 산출하다가 뭐예요? 어, 목표한 결과를 얻었을 때인 거죠. 필요한 결과를 일단 얻으면 그들은 뭐 한다고요? 멈춘다고요. 끝낸다고요. 중단합니다. 경쟁을 그만둬요. 그리고 뭐예요? 돌려요. 에너지를 생존에. 식물들에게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요? 생존 때문에 하는 거예요. 뭐가 아니라고요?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 어떻게 표현해 볼까요? 빈칸으로. 승리의 짜릿함이 아니라 생존 때문에 한다. 이렇게 빈칸으로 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는 이 십사 강의